이천이십삼 년 시월 삼십일 월요일 박지현 소식을 모아 전하는 박지현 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은 셰프애찬 팬미팅 관련 소식입니다. 가수 박지현 생애 첫 팬미팅 성료, 소망의 섬서 개최란 제목의 기사가 게재됐습니다. 박지현은 시월 이십팔일 대전에서 생애 첫 팬미팅 소망의 섬을 개최했는데, 소망의 섬은 팬들을 자신의 섬에 모두 불러 파티를 즐기고 싶다는 박지현의 바람에 따라 붙여진 제목입니다. 팬미팅은 오늘도 셰프 애찬을 부르며 박지현이 등장하면서 시작됩니다. 이어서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와 포토타임이 이어졌습니다. 팬들과 함께하는 티엠아이 오에스 퀴즈 등 다양한 게임을 진행했고, 스피드 퀴즈 코너에서는 박지현의 노래를 듣고 팬이 제목을 맞추며 팬미팅의 열기를 더했습니다. 생애 첫 팬미팅을 통해 팬들에게 행복한 추억을 선사한 박지현의 앞으로도 멋진 활약을 기대합니다. 또 셰프애찬 인별의 일 차 팬미팅 성황리 종료에 관한 게시글을 올려주었습니다. 일 차 팬미팅 성공적인 종료에 감사하며 앞으로 이 차 팬미팅을 준비한다고 전했는데요. 정말 셰프애찬 팬미팅 너무 소중한 추억이 되었고 앞으로 있을 이 차 팬미팅 기대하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박지현 저돌적 도전과 성실한 도전으로 존재감 상승 중인 박지현 가수 최고입니다란 제목의 기사가 게재됐습니다. 박지현은 기회는 준비된 자의 몫이라는 말을 스스로 증명해 나가고 있는 가수입니다. 끊임없는 준비와 도전, 몸을 사리지 않는 도전과 타고난 재능을 과신하지 않고 꾸준한 노력과 성실함으로 성장해가고 있는 박지현은 우리가 주목해야 할 가수입니다란 내용의 기사입니다. 정말 지현님은 타고난 재능을 과신하지 않고 항상 열심히 노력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셔서 늘 감동받곤 했는데요. 공감 가는 기사인 것 같습니다.
큐 앤 에이 이 박스를 지금 가져와서 여러분들에게 큐 앤 에이 그리고 여기 이제 뽑으신 다음에 몇 가지 하신 다음에 거기서 한 분을 선물을 드릴 수가 있어요.
알겠습니다.
선물은 박지현님 사인 적혀있는 저희 입구에 보면 아크릴 등신대가 있는데 거기다 사인을 적어서 주실 겁니다.
음,
그래서 지금 시간 동안 최대한 많이 뽑아보고 네, 질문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몇 살, 몇 살 때부터 그렇게 멋지고 잘생기셨나요?
진심을 담아서 써주셨어요.
빛나는 비주얼, 넘사벽, 황금 비율, 애절하고 시원한 가창력. 뭐 하나 더. 아, 아, 부모님 중 누굴 더 많이 닮으셨는지요?
오.
생긴 거는 아버지도 많이 닮은 것 같아요. 근데 키는 엄마 닮았어요.
아, 정말요?
네.
혹시 아버님은 어, 어디를 제일 더 잘 닮으신? 눈, 코, 입 중에?
어, 아버지랑 근데 되게 다 닮았어요.
한 바퀴? 아, 정말요? 아버, 아, 정말요?
제 아버지도 되게 인기 많으세요. 네. 옛날에 완전 인기 많으셨어요.
네. 좋습니다.
네, 평범하게 사시다가 가수 꿈을 다시 도전하게 된 동기나 계기가 궁금해요. 어, 이거는 음, 음, 네, 네, 어, 다시 결심하게 된 계기는 음, 어, 이제 엄마랑 계속 같이 일하면서 이제 엄마랑 엄마랑 같이 일하면 하면서 좀 뭐 부딪히는 것도 있었고, 그리고 음, 이제 내가 내 손으로 뭘 해본 게 없잖아요. 내 힘으로 뭘 한 게 없는 것 같아서 그게 좀 아쉬웠어요. 그 자존심도 좀 상하고, 그리고 이제 엄마랑 너무 막 고생하니까 내가 뭐라도 좀 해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그래도 친구들이 나보고 노래 다 잘한다고 막 그렇게 해주고, 우리 형도 많이 이렇게 자신감을 많이 줘가지고, 아, 그래, 그러면은 그때 이제 저는 미스터 원분들한테 되게 감사하거든요. 네, 도전할 수 있겠다. 아, 트로트가 이렇게, 예. 또 이제 불러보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예, 도전해야겠다 결심했어요.
바로바로 말씀하셨어요.
가장 행복한, 가장 행복한 날은 언제예요? 어, 이거는 오늘, 오늘 행복한 아, 소망이라고 하면, 음, 로또 당첨이요? <laughs> 로또 당첨? 로또 당첨되면 뭐 좋겠죠? 근데 저는 돈, 돈은 진짜 모르겠어요. 돈은 이제 중요하잖아요. 그냥 팬분들이랑 이렇게 같이 행복하게 음악하고 그러는 게 너무 좋아요. 저 목소리 이렇게 좋아해 주시고 저 춤추는 거 막 좋아해 주시고 하는 분들이 어쨌든 이렇게 계시잖아요. 네, 우리 팬분들 믿고 저는 앞으로 네, 열심히 할 생각이에요.
질문 한번 뽑아볼게요. 그다음에 이 질문 중에
음, 지현 오빠, 혹시 지금까지 노래하면서 가장 마음에 드는 직캠이나 영상은 어떤 것인가요? 직캠이나 영상? 요즘에는 그 크루즈 이 부 때 Swim Baby를 제가 꽤 잘했더라고요. <laughs> 그때 좀 신났어가지고, 예, 그때 좀 필 받아서 했어가지고, 그거 직캠 이렇게 유튜브에 올라온 거 좀씩 저녁에 한 번씩 보면서 좀.
좋습니다. 네. 서신을 선택한 이유가 또 있으실 것 같아요.
네, 가사 내가 항상 여기 서 있을게.
아! 어떻게 이렇게 마음에 쏙쏙 드는 말만 또 하실지, 아, 너무 대단한 것 같습니다. 뭐라고요? 어?
아,
죄송해요. 하신 것 같은데요?
내가 항상 여기 서 있을게.
아, 역시.
내가 항상 여기 서 있을게. 떠나가 지친 네가 나를 볼 수 있게. 내가 항상 여기
근데 연습 기회 한번 드리고요.
책이 잘 못 찾았네.
제가 연습하는 거 보고 개수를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연습 한 번, 두 번 정도 해보실까요? 자, 제기 하나, 둘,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한 번만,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되게 어려, 어려워요. 하나, 둘, 셋, 넷, 오! 마지막 도전. 마지막 연습, 마지막 연습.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와, 오케이. 박지현님이 제기차기를 여섯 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제가 진짜, 전, 전 정말 별거 아닌데, 이렇게 너무 좋아해 주셔서, 진짜, 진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어, 좀, 이제 노래 같은 것도 더 많이 연구해가지고, 여러분한테 좀 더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도록 할게요. 앞으로도. 그리고 이렇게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laughs> 아니에요. 저, 아, 많이 부족해요. 아무튼, 네. 어쨌든 그래도 여러분이 계시니까 제가 이렇게 노래할 수 있는 힘이 생겨요. 원동력이 생기고. 그래서 아무튼 저도 여러분의 원동력이 되어드릴 테니까, 네, 여러분도 열심히 해주세요. <laughs> 네, 그리고 여러분이 있어주시면 제가 언제든지 노래하고 여러분한테 노래로 좀 감동도 많이 드리고, 어, 재미도 많이 드리고. 네. 네? 아, 아, 괜찮아요. 네. 아무튼, 아무튼 제가 안 아프고 잘해서 여러분한테 앞으로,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 보이도록 할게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